이렇게 있으면은 된다. 빛나는데 너는?
일로 와. 어, 그렇게 하면 빛나.
<laughs> Nice.
안녕.
Hi.
와, 진짜 오랜만이다, 라이브는.
Hi. 오늘,
뭐 했죠?
오늘 저희는 영화 보고 왔죠. 영화 보고 왔제롱.
저희도 오늘 처음 본 거라서 좀 기대 반, 이게 어떻게 나올까라는 두려움 반, 이게 두 개였는데 딱.
아, 음,
아, 근데 바, 보는데 너무 신기했어.
음. 그,
이게 이렇게 나온다고?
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며칠 안에 이게 축약해서, 어,
와. 그니까. 사실 이게 쉽지 않았어. 우리가 육 일, 칠 일 동안 거의 찍은, 찍은 건데, 이렇게, 이렇게 아름다운 그 광경들을 이렇게 잘 찍어주실 줄 진짜 몰랐어.
음. 진짜 엄청, 그러니까 이게 상황들이었잖아.
맞아.
근데 그거를 재미있게 잘 살려주신 것 같고.
맞아.
아, 영화 배우들은 분위기가 남다르다, 역시.
<laughs> 아, 근데 이게 약간, 아, 참 뭐라 해야 돼.
<laughs>
막, 본격적인 연기를 우리가 한 건 아니잖아. 뭔가 그냥 진짜 형은 형다움.
그치? 넌 했, 넌 해봤지?
아, 그치. 나는 그냥 나다움, 성진이 형은 성진이 형 다음을 연기했고, 도훈이도 도훈이를 연기한 거고, 그냥.
<laughs> 영케이는 영케이 역할이었고, 원필은 원필 역할, 성진, 성진, 도훈, 도훈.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래서 부담이 조금 덜 했던 것 같고.
아,
아니었으면 난 못했을 것 같아.
그치.
응. <laughs>
근데 이- 진짜 그, 지금 말은 해드릴 수 없지만은,
음. 스포.
그 곡에,
아, 그 곡의 그 장면.
아, 그 곡의 그 장면이라고 말하면, <laughs> 이거, 이게 스포 맞나?
그 곡의 그 장면은 진짜,
어쨌든.
그 곡의 그 장면은 진짜, 아, 예.
아, 맞아.
약간 뭉크호스하지. 예.
음, 진짜 조금 여러분들, 맞아.
어쩌면 주록스 할 수도 있고.
몰랐는데 갑자기 훅 들어왔어.
음.
그거 보는데.
그러니까 이런 편집 같은 거 우리가 알 수가 없으니까.
맞아. 저희 진짜 아예 아무, 아무것도 안 보고 처음 봤던 거라서 이번에.
음. 불 좀만 더 켜줄 수 있어라고 하는데 이게 지금 최대치예요.
맞아요.
최대치. 저희가 불에 가까이 갈 수는 있어요.
아, 진짜 오랜만이다, 라이브. 음. 영화 언제 나오냐면 팔월 십오일인가? 삼 일? 팔월 십삼 일. 팔월 십삼 일에 씨지브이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아하.
아무튼 뭐, 이 영화, 이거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마이데이 분들이 보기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 음.
아, 근데 아까 어, 저희가 좋아하는 형님 있잖아요.
어. 음,
예, 그 형님하고도 이렇게 찍었는데 뭘 찍었어요.
음. 어, 뭐, 이야기를 나눴지?
나중에 아, 예, 맞아.
예.
이야기를 나눴는데 어, 아, 느꼈던 게 저희를 어, 잘 모르시는 분들이랑 같이 와가지고 와서 보면 뭔가 좀 더 마이데이 분들 말고 마이데이 분들의 지인분들이랑 같이 보게 되면 뭔가 저희를 조금이나마 좀, 어, 보면서 좀 친밀감을 쌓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냥 그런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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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자, 그리고 되게 잘해주셨어. 형님.
아시네요. 예.
형, 형님, 행복하세요.
맞습니다. 세호 형님이에요. 세호 형님. <laughs>
<laughs> 아, 재밌었다.
재밌었다.
어, 재밌었어.
진짜로 재밌었다.
어.
어, 재밌었다.
재밌긴 했고. 그리고 이제,
아, 영화관 형, 형도 거의 일 년 만에 간 거 아니야?
우리 그, 응원법?
어, <laughs> 맞아. 응원법.
우리 뮤, 뮤비, 뮤비, 뮤비 시사회지?
녹아내려 뮤직비디오.
어, 뮤비 시사회 때 갔다가, 예.
맞아, 맞아. 그때 이후로 처음 가봤네. 신기했다.
그리고 이제 또 이야기할 게 그것뿐만이 아니지. 바로 어제잖아.
아, 그거요?
예. 어제 이제 또, 이제 발표가 됐지.
맞아.
예.
아, 근데 그거 보는데 좀 이상하더라.
그래서 말했잖아요.
나도 뭉클해.
그러니까 십 주년 이제 시작이라고.
좀 뭉클해.
예. 음.
저희가
음.
고향에 입성하죠.
음. 아, 나 진짜, 와, 이게 어떡해요. 나 진, 제, 진짜로 요즘 너무, 그러니까 수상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막 뭘, 뭔가를 찍고 있을 거 아니에요. 뭐 갈 때마다, 흐흡, 크흡, 뭐 이런 게 이제 오더라고. 약간, 그래서 요거는 좀, 약간 안도의 눈물인 것 같아.
잘 해왔다.
예, 안심, 안도.
음,
그리고 뭔가 지난 날들 떠올릴 때마다 힘들긴 했나 봐. 어, 힘들긴 했나 봐.
힘들었죠. 이거 안 힘들 수가 없었지. 그 걸어온 길들이. 그렇지.
음.
근데 그게 이제 뭐 막 일이 많아서 힘든 그런 게 아니라 어, 힘들긴 했었던 것 같아. 근데 지금은 진짜 안도와 안심에 그리고 여기까지 해온 그런 뿌듯함?
음, 음.
어, 그런 것들도 있는 것 같고. 아, 요즘 장난 아니야. 요즘 뭐 세트장이나 뭐 촬영장 볼 때마다 그냥 막
아,
안 된다. 너 아직 촬영 시작도 안 했다 임마.
아, 나 그때 우리 어제 찍었던 그거 너무 좀 좋았다.
아, 아, 나, 나 진짜 거기 들어가자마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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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그 세트, 그 세트, 그 세트 형 그거 말하는 거지? 좀 와, 그 좀, 와, 그 감동.
바로 달려왔어. 메이크업쌤 와가지고 면봉 그 여기 끝에 이렇게 찌르면은 눈물이 거기에 그 스며들거든요.
아,
바로 찔렀어.
아, 나 좀 감동이 너무 좀 심해, 감동이.
예.
어제.
그치.
어쨌든 알게 되실 겁니다. 저희가 뭘 <laughs> 찍었는지 계속 점점 알게 되실 거예요.
음, 무슨 세트장인지 다, 다 보여드릴게요.
네,
조금만 이제 기다리면은 슬슬 뭔가 하나씩 하나씩 찾아올 테니까 어, 건강하고 재밌게 한 달 보내고 있으면 그냥 기대만 해주시면 음, 그렇게 할게요.
맞아요.
김뿌행과 강흐행? 아, 강흐엉.
강흐엉. 아, 형은 약간 흐엉.
강흐!
아, 근데 진짜 고향에 입성한다는 것도 진짜 너무 감사한 일이고, 진짜 야외 공연장을 그렇게 원했었는데.
음. 야, 그리고 그 가봤잖아 우리가.
맞아.
가서 또 거기에서도 너무 울었었어.
맞아. 너무 신기했지.
하, 하도 꺼이꺼이 우니까 이제 뒤에서 엔믹스 후배님들이 그 휴지 주더라고. <laughs> 그, 너무 너무 안쓰러웠나 봐.
저, 저 오빠들 대체 왜, 왜 저래.
이게 왜 저러는 걸까? 어. <laughs> 약간 어느 정도가 있다면 크? 이 정도가 아니었어가지고.
맞아.
어.
신기해, 신기해. 진짜 너무 신기해.
재밌게 할, 재밌게 잘 해볼게요. 내 목표는 이제 적어도 공연 마지막에 멘트 할 때 우는 거. 과연?
아, 난 모르겠다. 나는
과연이다, 과연. 진짜로. 그리고 또 있지. 이제 십 년 The Decade.
앨범.
음. 이것도 진짜 오래됐어.
우리가
일 년 정도 했어.
작년,
작년 구월.
작년 구월부터 했나?
작년 구월, 시월.
우리 했다고 그 시간 금방 가.
언제 또 이 시간이 지나갔냐.
진짜 요즘에 우리 시간이 너무, 너무, 너무 빨라. 그만 가!
그리고 우리가 곡 작업을 또 하고 작년에 계속 틈틈이 했잖아. 진짜 틈틈이 했다 이거. 계속 시간 날 때마다. 우리 원정도 가고 부산 원정.
그거
아껴둬요?
아, 어떻게 뭐 지금 다 풀어 말어. 아, 불러 말어 그냥.
<laughs>
아, 뭐 어쩔 건데.
아껴두자.
뭐 연주해 말어.
아껴둘까? 아껴둘까?
음...
진짜 곡 작업 요번에 또 진짜 길게 했던 것 같은데.
시간아.
요번에 진짜 길었던 것 같아.
역대지. 이거 맨, 맨날 역대급이야.
그지?
어차피 매번 역대급일 거니까.
그니까 맞아.
좋은 음악들 들을 수 있게 해줘서 고마워요. 들어줘서 고맙죠.
그럼.
음. 그리고 더 들어주고 더 같이 불러주고 하니까 더 만들 수 있는 거죠.
아, 고향에서 진짜 떼창하면 진짜 또 무슨 느낌인가.
안 울 자신?
없죠.
음흠.
아, 함부로 말을 못하겠어.
아, 나는 미리 선포하려고.
심한
울 거야 아마. 야, 요즘 이상해. 요즘 이상해.
참. 근데 진짜로 모든, 그러니까, 그러니까
무릎.
미쳤다. 너무 멋있을 것 같다. 데이식스와 마이데이의 그 광경들이.
필아 벌써 우는 거 아니야?
네, 저 지금은 울지 않습니다.
<laughs> 나이스.
네.
야경이 멋있네.
서울 야경 멋있죠.
야경 보면 무슨 생각해?
야경 보면 서울 참 멋있다.
음, 나는 어쨌든 불이 켜져 있다는 얘기는 어떠한 이렇게 특히나 이제 뭐 아파트 이런 데 말고 건물들에 뭐 불이 켜져 있다는 얘기는 뭔가 돌아가고 있는 거잖아.
음.
참 모두가 열심히 산다.
음.
나도 다시 한번 열심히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예전엔 했었어.
<laughs>
이제는 좀 덜해.
아.
난 야경 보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
아.
그리고 또 하나가 어느 순간부터 밤에 서울의 야경이 좀 더 어두워졌다.
음.
예전엔 훨씬 밝았는데.
약간 현대사회에 맞춰진 거지.
어.
<laughs>
그리고 저희는 이제 또 어떠한 목적지로 가는 길이라 가지고
맞습니다.
그래서 가서 좀 하다가
사실 요즘 이 시즌이 항상 뭐 앨범 나오기 지금 막 약간 좀 앨범 나온 거를 선포하고 딱 이제 이러한 어떠한 앨범을 기다리기까지 이 시간들이 있잖아.
음
이때가 제일 뭔가 좀 설레는 것 같아.
여러 가지 준비도 많이 하고
어, 나도 너무 막 설레, 우리도 설레고 마이데이 분들도 설렐 거고 이 시간이 너무 또 되게 좋은 것 같아. 다들 막 설레이면서 기다리는 이 시간.
그래서 그냥 그렇게 있어줬으면 좋겠다. 그냥 그 설레고 기대하고 그냥 재미있게 지내고 있으면은
음, 저희가 가겠습니다.
우리가 할게요. 어. <laughs> 우리가 준비해서 갈 테니까.
아프지 말고.
맞아, 나 지금 너무 설레 라고 보내줬어.
저희도 설렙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진짜 다 왔거든요.
음,
그러면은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안녕. 우, <laughs> 어, 질문. 우리 신곡 제목이 뭐였지? 아, 우리 신곡 제목은